아빠가 뒤집는 거 인정해줄게. 이번에 뒤집으면.
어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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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.
어, 뒤, 뒤집는다.
어이구, 또, 또 다리 넘어가네.
해봐.
아, 또 참.
안 되겠지? 뒤집는 건 아직.
어이구, 또 한다.
뒤집는 건 아직 안 될 것 같은데, 찬준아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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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자, 한번 시도.
엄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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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매.
이 차 시도. 이 차, 저쪽 발을 넘겨야 돼. 왼쪽 발을.
어이구 어이구. 어. 아니 드는 것 참. 어이구 어이구.
아, 이거 넘길 것 같은데.
이거 참.
넘길 것 같은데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엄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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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매. 이 억지 좀 봐요. 어 어 어 어. 이런 거 누가 시켜서 이렇게 할까? 아이고 아이고. 안 된다고요? 그러지 마라. 어 어 어 어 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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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찬준아, 왼쪽 발이 넘어가야 돼. 왼쪽 발이 넘어가야지 뒤집을 수 있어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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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왼쪽 발이 못 넘기네, 아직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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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안 된다.
아이고, 짜증나.